이제 더 이상 이곳에서 버틸 수 없어.
스웨덴 북부 라플란드의 얼어붙은 겨울 속에서 에릭 구스타브스베리는 절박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15년을 구조대원으로서 몸담아온 그는 이 혹독한 겨울의 끝자락에서 생명과 죽음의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경고음이 울리고 그는 무엇이든 해야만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에릭, 빨리 가야 합니다. 바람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동료 마르쿠스의 목소리가 떨리며 들려왔습니다. 그날 구조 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도착한 그 순간 눈보라 속에서 한 남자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의식이 있는지조차 분간할 수 없을 만큼 그 남자는 절박했고 추위 속에서 몸을 움츠리고 있었습니다. 에릭은 머릿속에서 빠르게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구하지 않으면 이제는 우리도 위험해진다. 하지만 그때 그가 떠오른다. 처음 구조대에 들어온 날의 자신, 단순히 체력과 기술만으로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그때. 그러나 지금은 다른 문제가 있었다. 바람과 눈보라 그리고 그 사이에 생사를 건 이들의 책임감. 그의 선택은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를 포기할 수 없다. 그 선택이 에릭의 몸과 마음을 끊임없이 시험에 들게 만들었고 그것이 진정한 구조대원의 사명임을 깨닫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생각지도 못한 아이템 하나가 등장합니다. 한국에서 온 새로운 장비, 그 장비가 에릭과 동료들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구스타브스베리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스웨덴 북부 라플란드의 겨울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곳은 혹독한 겨울과 싸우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땅입니다. 제가 구조대원으로 일한 지 벌써 15년이 되었습니다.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는 그저 체력과 기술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 이상을 배웠습니다. 이 일에는 사명감과 책임이, 무엇보다도 생명을 구한다는 무게가 담겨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스웨덴 북부 라플란드. 이곳의 겨울은 단순한 계절의 변화가 아닙니다. 기온은 자주 영하 30도 이하로 떨어지고 눈보라는 끝없이 내리며 바람은 얼음처럼 날카롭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생사를 걸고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조대원으로서 여러 차례 구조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어떤 날은 아무리 준비하고 아무리 훈련을 해도 그 추위와 싸우는 것 자체가 미션이 될 때가 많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고음이 울리고 저는 급히 출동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항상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현장에 도착하기 전까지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에릭, 빨리 가야 합니다. 바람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동료인 마르쿠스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 소리는 떨리는 듯 했지만 이미 이 상황에 익숙한 목소리였습니다. 알았어. 준비 다 했지? 기계 점검은 끝났어? 네, 모두 이상 없어요. 가자고요. 우리는 눈이 휘날리는 길을 달려 구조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눈보라가 거세지면 시야가 거의 없어지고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그런 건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구조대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든지 즉각적인 대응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현장에 도착한 우리는 눈밭 속에서 차가운 몸을 움츠리며 피해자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르쿠스가 소리쳤습니다. 저기 있어요. 이쪽으로. 우리는 그가 가리킨 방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한 남자가 눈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분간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다행히도 그는 아직 살아있었지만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먼저 그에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형, 괜찮아요? 들리세요? 남자는 한숨을 쉬더니 겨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그 눈빛은 이제 막 살아남은 사람처럼 절박하고 두려움이 묻어났습니다. 천천히, 괜찮습니다. 우리가 도와줄 거예요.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가 낙상으로 다쳤고 구조할 방법도 어렵게 만들어진 지형 때문에 작업이 매우 위험해졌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구조를 시작했지만 바람은 점점 더 거세지고 기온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에릭, 이대로라면 우리도 위험해집니다. 마르쿠스의 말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남자의 생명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을 계산하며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반드시 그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처음 구조대에 들어왔을 때 체력과 기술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제 자신에게 무모할 정도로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겨울을 경험하면서 저는 그 추위가 단순한 날씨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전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책임지는 그 무게였습니다. 힘을 내세요. 조금만 더 참으세요. 저는 구조대원으로서 더 이상 일이 아니라 사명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성공적으로 그를 구할 수 있다면 그것은 단순히 기술적인 능력이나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믿고 행동할 수 있느냐에 달린 문제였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 남자를 무사히 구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사명이라는 것을. 그 추위와 싸우는 일이 단순히 체력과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음을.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걸어야 하는지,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제게는 구조대원으로서의 새로운 각오가 생겼습니다. 체력과 기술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매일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깊이 새기며 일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스톡홀름에서 열린 아웃도어 박람회에 갔습니다. 박람회장은 온통 최신 아웃도어 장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수많은 부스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눈에 띄었지만 제가 가장 주목한 것은 한 부스에서 전시된 한국 브랜드의 패딩이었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온 패딩이래. 최근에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던데. 제 동료인 마르쿠스가 저에게 패딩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도 저는 그저 또 다른 패딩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우리 구조대원들은 이미 다양한 방한 장비를 갖추고 있었고 패딩 하나로 상황이 달라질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때 부스의 주최자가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패딩은 한국에서 특별히 극한의 겨울 환경을 위해 설계된 제품입니다. 저희는 알프스와 같은 혹독한 환경에서도 충분히 버틸 수 있도록 만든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그는 한 손으로 패딩을 쭉 펼쳤습니다. 일반적인 패딩처럼 보였지만 다른 패딩들과 확실히 뭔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안감은 아주 특수한 소재로 되어 있었고 겉면은 눈과 바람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체험해 보시겠어요? 그의 제안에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저는 이 제품이 그저 마케팅에 불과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직접 입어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패딩을 입은 순간 저는 생각보다 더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건 처음에는 그냥 무겁다고 생각했지만 몸에 맞는 패딩의 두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고 그 패딩은 마치 바람을 완벽하게 막아주는 방어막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진짜 특별한 패딩일지도 모르겠다. 마르쿠스, 이거 괜찮은데? 마르쿠스는 의심을 거두지 못하고 여전히 웃었습니다. 에릭, 그게 정말 도움이 될까? 우린 이 정도 패딩만으로는 극한의 날씨에서 생존할 수 없을 것 같아. 저는 그의 의문을 잠시 듣고는 패딩을 벗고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여전히 확신을 줄 수 있었습니다. 이 패딩은 다른 것들과 확실히 달랐습니다. 무겁지 않으면서도 매우 따뜻하고 바람과 눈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패딩을 구매하고 그날 바로 자신의 구조대 작업에서 그 성능을 시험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이 한국의 패딩을 입고 기상 관측을 하러 나갔습니다. 에릭, 오늘도 한파가 온대. 다시 눈보라가 치겠지? 마르쿠스가 걱정스레 말했습니다. 그렇겠지. 하지만 나는 오늘 한국 패딩으로 버텨보겠어. 그 말에 마르쿠스는 약간의 비웃음을 섞어 답했습니다. 그래, 그게 그렇게 좋다면 우리가 시험해볼 때가 됐겠군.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눈보라가 치기 시작했고 기온은 급격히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 패딩을 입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냉기 속에서 패딩의 성능에 의문을 가졌던 마르쿠스도 점차 그 차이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패딩이 바람을 막아주는 느낌이 정말로 뛰어나서 그의 표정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에릭, 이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마르쿠스의 말에 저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한국 패딩이야. 꽤 괜찮은 제품이지. 결국 마르쿠스도 패딩의 성능을 인정하며 이 패딩이 실제로 어떻게 겨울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이후 저는 한국 패딩을 구조대원들에게 소개했고 조금씩 그들의 반신반의한 반응도 바뀌었습니다. 패딩을 입어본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 효과를 실감하면서 결국 우리는 라플란드의 겨울을 더욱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 패딩은 우리의 일상적인 장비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패딩을 입고 일하면서 한국에서 온 제품이 이렇게 극한의 환경에 적합할 수 있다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이 패딩이 가진 특별한 성능에 대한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한번 체력과 기술 그 이상의 중요한 것, 즉 사명감과 책임을 느끼며 이 일을 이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 패딩 덕분에 저는 겨울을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안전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날 라플란드 지역은 눈보라가 휘몰아치며 기온은 영하 30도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늘은 회색으로 칙칙하게 흐르고 바람은 날카롭게 불어왔습니다. 폭설이 한바탕 휘몰아친 뒤 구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산속에 고립된 가족을 구조해달라는 요청이었고 그들은 이미 48시간 넘게 추위 속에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긴박했습니다. 저와 마르쿠스, 세바스찬은 빠르게 산으로 향했습니다. 우리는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을 산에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눈보라가 강하게 불어오는 가운데 방향을 잡는 것도 전방을 볼 수 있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입김이 얼어붙고 눈이 눈앞을 가리며 시야가 10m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길을 잃으면 되돌아가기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구조 요청을 받은 시간은 이미 2시간 전. 우리가 길을 잃기 전에 구조를 해야 했습니다. 에릭, 여기가 어디지? 우리가 길을 잃은 건가? 마르쿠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우리 위치는 맞아. 조금만 더 가면 저희가 찾고 있는 위치에 도달할 거야. 저는 자신감을 가지고 대답했지만 사실 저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멀어질 수 없습니다. 세바스찬이 앞서서 눈속을 걷다가 멈추었습니다. 저기, 저쪽에 뭔가 있어. 사람이야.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우리가 찾던 고립된 가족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눈보라가 너무 강하게 불어와서 그들을 알아차린 건 세바스찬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거의 기어가듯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저체온증이 시작된 그들은 우리의 눈앞에서 힘겹게 숨을 몰아쉬고 있었고 그들의 얼굴은 이미 창백하게 질려 있었습니다. 저기, 우리가 왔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구조할 수 있어요. 그들을 안심시키려고 했지만 그들은 이미 저체온증 증세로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겨우 우리를 바라보며 눈을 깜빡였고 다행히도 살아있었습니다. 우리는 재빨리 그들을 포획한 후 안전한 곳으로 옮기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의 체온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가능한 한 빨리 이동해야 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다가오는 눈사태를 피하기 위한 마지막 탈출구였기 때문입니다. 눈사태가 발생할 위험은 매우 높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고립된 가족을 어떻게 안전하게 이동시킬 것인가였습니다. 그들이 저체온증에 걸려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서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든 구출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단순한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상황은 갈수록 심각해졌고 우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에릭, 이제 어떤 길을 택할 거예요? 우리가 이 길로 가면 위험해요. 눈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죠. 마르쿠스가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습니다. 알아요, 마르쿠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더 멈추면 그들 모두가 죽을 수도 있어요. 이 길을 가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 말을 하며 지목한 길은 눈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이 가장 큰 경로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길을 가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될 것이었고 그 시간이 고립된 가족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패딩 덕분에 생명선이라도 이어졌어. 이제 그들에게도 그 기회를 줘야 해요. 무조건 빨리 가야 합니다. 세바스찬이 저에게 확신을 주는 말이었습니다. 한국 패딩 덕분에 우리는 그 추위 속에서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고립된 가족을 구할 수 있을 가능성도 더 커졌습니다.
그 패딩 덕분에 우리 모두는 더 이상 죽음에 가까워지지 않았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우리는 그 위험한 경로를 따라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눈보라가 더 심해지자 모두가 서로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더 가까이 붙어 걸었습니다. 저는 길을 안내하며 계속해서 주변을 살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모든 순간이 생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이 길을 가면 우리가 결국 눈사태를 피할 수 있을지 그것이 걱정이었지만 그 외엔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조심해, 마르쿠스. 저기 큰 돌덩이가 떨어졌어. 알았어요, 에릭. 마르쿠스와 세바스찬은 한 발자국도 잘못 내디디지 않으려 애쓰며 고립된 가족을 안전한 장소로 이끌어갔습니다. 결국 우리가 선택한 길이 맞았던 걸까요? 우리는 온 힘을 다해 살아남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10분이 지나고 20분이 지나면서 우리는 눈사태 위험 지역을 무사히 지나쳤습니다. 그 길을 통과하며 우리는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었는지, 얼마나 중요한 결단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해냈어요, 에릭. 세바스찬이 힘겹게 말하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이 패딩 덕분에 살아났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 패딩 덕분에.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가 어떤 의미로 말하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추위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 덕분에 다른 이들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결국 고립된 가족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살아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가 내린 절박한 선택 덕분이었고 그 선택을 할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한국 패딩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날을 돌아보며 저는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극복해야 하는 것은 추위만이 아니라 그 추위 속에서 얼마나 현명하게 결정을 내리고 어떻게 살아남을지를 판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우리 팀은 한 명의 어린아이를 구하기 위해 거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소피아였습니다. 소피아는 고립된 가족 중 가장 어린 아이였고 그가 겪고 있는 위기는 그 누구보다 절박했습니다. 이미 2시간 이상 지나 아이의 체온은 매우 낮아져 있었고 우리의 도움 없이는 생명을 유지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위치를 발견한 순간부터 우리는 그녀의 체온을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소피아의 작은 몸은 거의 얼어붙어 있었고 입술은 파랗게 변했습니다. 그녀는 힘없이 눈을 감고 있었고 손톱은 이미 하얗게 변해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체온을 올리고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어떤 외부 환경도 시간이 촉박하다는 사실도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소피아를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고 기도처럼 말없이 그녀를 둘러싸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이의 체온이 너무 낮아요, 에릭. 마르쿠스가 말했다. 그는 이미 소피아를 품에 안고 있었고 몸을 떨며 그녀에게 열을 전달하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 계속해서 움직여야 해.
소피아, 괜찮아. 우리가 널 데려갈 거야. 조금만 더 힘내. 세바스찬은 자꾸 소피아의 손을 문지르며 열을 전하려 했지만 그 아이의 작은 손은 너무 차가워서 아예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때 저도 마르쿠스에게 다가가 소피아를 덮을 담요를 챙겨주며 최대한 빠르게 열을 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소피아의 얼굴은 점점 더 창백해지고 있었습니다. 저체온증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적이었지만 어린아이에게는 그 위험이 더욱 컸습니다. 우리는 가능한 모든 자원을 동원해 그녀를 따뜻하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가방에서 내놓을 수 있는 것들은 모두 꺼내어 아이에게 덮어주었고 나머지 팀원들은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온은 점점 떨어졌고 눈보라는 여전히 우리가 앞서갔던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에릭, 우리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이젠 너무 추워요. 세바스찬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니야. 절대 포기하지 않아. 소피아가 살아나려면 우리가 이겨야 해. 저는 조금 더 냉정을 유지하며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한 뒤에도 마르쿠스와 세바스찬의 눈빛은 여전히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순간 소피아를 살리기 위한 마지막 희망의 불꽃을 꺼뜨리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아이의 체온을 올리기 위해 발버둥 쳤습니다. 1시간, 2시간이 지나고 아이의 상태는 조금씩 나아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녀의 손이 이제 조금씩 따뜻해지기 시작했고 입술에 약간의 색깔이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경계선 상태였지만 우리는 조금씩 희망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가자. 우리가 해낼 수 있어. 소피아가 살아날 수 있도록 계속 가자. 저는 다시 한번 팀원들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모두들 지친 상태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아무리 힘들어도 한 걸음씩 더 나아가야 한다는 마음으로 계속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더욱 극심해진 폭풍우 속에서 또 다른 위기가 닥쳤습니다. 길을 가던 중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눈사태가 일어났고 그 길을 따라가던 구조팀의 한 명이 눈더미에 휩쓸려갔습니다. 그때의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한 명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우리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소피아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점점 더 명확해졌습니다. 소피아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되어가고 있었고 우리 모두는 그 작은 몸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움직였습니다. 패딩으로 체온을 유지하며 우리는 소피아를 감싸 안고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나아졌습니다. 어딨어요? 왜 다들 그렇게 조용해요? 소피아가 간신히 눈을 떠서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린 듯 말을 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 희미한 빛이 돌아왔을 때 우리는 드디어 긴장을 풀 수 있었습니다.
소피아, 괜찮아. 우리가 데려갈 거야. 조금만 더 버텨, 다 괜찮을 거야. 마르쿠스의 목소리가 여전히 떨리고 있었지만 그 목소리 속에는 분명한 희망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소피아가 다시 생명을 되찾은 그 순간 우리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고마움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폭풍이 거세게 몰아쳤던 그날 결국 우리는 소피아와 그녀의 가족을 구조해낼 수 있었습니다. 눈보라 속에서 길을 잃고 고립되었던 그들은 우리가 떠난 지 몇 시간이 지나도록 살아남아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헬리콥터가 와서 그들을 안전하게 이송할 때까지도 나는 그들이 무사히 구출되었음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헬리콥터에 실려간 소피아와 가족들은 거의 죽음의 문턱을 넘고 있었지만 살아 돌아갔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그들을 병원으로 이송하는 동안 자신들의 체력을 모두 쏟아낸 것처럼 탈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낸 생명 앞에서 그 어떤 피로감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마르쿠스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에릭, 우리는 정말 해냈어. 하지만 너도 알잖아. 그 패딩 덕분이었어. 정말 대단해. 그는 소피아의 작은 손을 한 번 더 부여잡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눈 속에서 마주했던 그 아이를 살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한국 패딩 덕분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패딩을 덮은 채로 눈보라 속을 헤쳐나갔습니다. 그 작은 물건 하나가 우리의 체온을 지켜주었고 그것이 없었다면 구조 작업의 성공은 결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이 패딩이 단순한 의류가 아닌 생명을 구하는 중요한 장비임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헬리콥터가 이륙하면서 나와 마르쿠스는 잠시 멀리 떨어져 있던 팀원들에게로 다가갔습니다. 오늘 이 패딩 덕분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었고 소피아와 그녀의 가족을 구할 수 있었어. 그 말에 팀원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이 입었던 한국 패딩은 단순히 따뜻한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을 지킨 도구였고 이 엄청난 환경에서 싸워야 할 수많은 위험 속에서 우리를 지탱해준 생명선과도 같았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패딩을 우리의 필수 장비로 삼아야 해. 저는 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스웨덴 구조대에서 한국 패딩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장비가 될 거야. 그 누구도 이걸 무시할 수 없게 됐어. 그 순간 저는 한국 패딩이 우리에게 단순히 옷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것은 겨울 속에서 생존을 가능하게 해준 도구였고 팀원들에게도 중요한 의식처럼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패딩이 우리 팀의 상징처럼 느껴졌고 우리 각자가 체험한 생명 구하기의 순간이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피로와 탈진을 안고 돌아왔지만 그 속에서 자부심과 성취감은 넘쳐났습니다. 우리가 구조한 소피아와 그 가족이 병원에 안전히 도착해 치료를 받는 모습을 보고 모두가 이뤄낸 기적 같은 성과를 깊이 느꼈습니다.
패딩은 단순한 방한복이 아닌 우리 팀의 마지막 희망이었고 그것이 우리를 구한 존재였습니다. 소피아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잠시 의식을 잃었지만 회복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이 작은 아이가 살아남은 건 정말 기적적입니다. 패딩이 체온을 잘 유지해준 덕분입니다. 라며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후 우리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을 수 있었습니다. 이건 그냥 좋은 패딩이 아니야. 이건 생명선이야. 마르쿠스가 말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서로의 눈을 보며 모든 피로를 잊고 깊은 감사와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겨울의 혹독함 속에서도 함께 살아남을 수 있었고 소피아와 가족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패딩이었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